그렇게 따지면 설리번 그 밖에서 멍 때리고 있다가 엘드리치한테 연속으로 마법 맞고 죽을 것 같아. 삼 편 만악의 근원이 설리번이잖아요. 생각해보면은 무명왕은 그윈이 죽은 걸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모르겠네. 과연? 원에서 그윈에비아 잡으면은 소울 주던가요? 안 주지? 아니 그게 좀 궁금해서 그윈이 죽은 걸 알고 있었으면은 호적이 파였다고 하더라도 동생들이랑 교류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호적 판 건 그윈이지 그윈에비아랑 그윈돌린이 아닐 텐데. 그렇게 따지면은 엘드리치한테 지 동생 잡아먹힌 걸 모르고 있을 리도 없고, 아니면 일 편부터 고룡의 꼭대기에 박혀가지고 히키코모리 짓 한 거면은 그거라면 납득이 안 되는 건 아니긴 한데, 그윈에비아는 지금까지도 잘 살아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러니까 호적 파이고 고룡 가서 그걸 했으면은 그윈 죽은 것도 몰라야지 맞지 않나? 끔찍. 안돼. 됐다 됐다.
요즘 귀농 필수 스킬 패링. 아우, 망했다 망했다. 귀농하려면 요 정도는 필수 스킬이에요. 안돼, 한 대만 더. 아, 전기. 아, 몰라. 그냥 가, 그냥 가. 전기 솔직히 의미 없잖아요. 그냥 가끔가다 귀여운 맛으로 보면 되지. 보스를 끝냈으니까 전기를 보여드릴게요. 됐어. 보여줬으면 됐지 뭐.
Well, very then take. Farewell, Ashen One.
아니, 저도 예전에는 많이 죽었죠. 지금은 많이 했으니까. 설리번은 패링 안 쓰면은 전 아직도 고생해요. 패링 쓰면은 별로 고생 안 하고. 굴러도 쉽다고요? 저는 구르면 되게 어렵던데. 패링 안 쓰면은 지금까지도 고생하는 애가 설리번. 패링 안 쓰는 거 기준으로 하면은 제가 여태 지금 애를 먹는 보스가 네 마리 있습니다. 네 마리. 쌍왕자, 왕대화신, 설리번, 요왕. 구르기 안 쓰는 걸로 하면은 원탑이 설리번일 텐데. 아, 대방패 들어도 좀 쉽긴 하죠. 근데 구르기로는 안 되겠어. 분신 나오면은 어? 와, 여기서도 또 침입을 하는구나.
아, 진짜 어떻게 여기서 침입을 하지? 나 구강인데 지금. 아니요, 프리데는 패링 타이밍이 너무 위험해. 앞 패링 같은 느낌으로는 되긴 하는데 깔끔하게 패링이 안 돼가지고 패링 타이밍 좀 까다로워요. 아니, 침입 한, 핫존이긴 한데 여기서 저한테 침입을 하려면은 얘네들도 저거여야 되거든요. 아! 굳이 여기를 돌고 있을 필요가 없지. 껴놓기만 하면. 아, 그러네. 별 상관이 없구나. 프리데요, 프리데. 프리데는 그리고 뒤잡기가 훨씬 더 안전해갖고 굳이 앞 패링을 할 필요가 없어. 칠 강이랑 구 강 매칭이 돼요? 근데 이 함령을 왜, 아니, 이 서양형은 왜 침입을 했는지 모르겠다. 프리데는 그냥 뒤잡으로 잡는 게 편해. 서양형 또 잘 가시고. 오우! 뭔가 미묘하게 공격들이 좀 안 맞는다. 화살 쏠 것 같다. 어, 좀 늦었다?
찌르기. 전기는 요번에는 그냥 알고도 안 썼어요. 요번엔 당당하다. 왜 그윈돌린 상은 없을까? 다른 상은 다 있는데. 뒷방? 뒷방이 어디야? 아 근데 이거 얘네들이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윈이랑 그윈에 비해 남겨둔 거 보면은 굳이 부수지는 않았다는 얘긴데 왜 그윈 돌린 상은 없지? 얘는 금기를 찾는 자가 아니라 절벽을 찾는 자 같아. 또 갈 거거든. 자살쇼. 난 정말 제가 왜 저런지 모르겠어. 아니 제가 속은 것, 속인 것도 아니죠. 쟤는 속은 게 아니라 그냥, 아 이거 혹시 프롬네 아닐까요? 프롬네를 굴려야 되는? 암령을 강제적으로 침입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알바가 자기는 원하지 않는데 암령으로서 강제 침입이 되는 상태라서 플레이어를 공격하고 싶지 않다는 열망에 그 간절한 마음을 빌어서 자살. 아마 알바가 강제로 뭔가 침입을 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달인도 낙사 가능한 거 아세요?
아, 달인한테 일부러 저 전기로 죽이려다가. 안 돼! 재앙의 반지를 꼈으면 이미 죽었겠지? 다크소울 사 나왔으면 좋겠다. 다크소울 사. 투가 언제 나왔었죠? 투? 한 이 년 전쯤에 나왔나? 아, 삼 년 전? 아, 그거 무슨 데스 스트랜드? 무슨 그런 느낌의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데스 스트랜딩? 뭔가 그름이, 그런 이어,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 투가 백사 년이요? 와, 미친 그 시대 때도 게임이 있었구나. 투가 좀 오래된 게임이었어. 아, 또 중소기업의 카메라 날뛰기 시작한다. 아우, 중소기업. 농작물을 망치는 쥐새끼들. 오. 더 써지는 한국어와 한글화 안 된다면서요? 로폴 망해서 그런가? 한글화 해주지. 아. 네, 그러면 진짜 열심히 할 텐데. 지금 구강이요. 구강 청결. 가고일 추락하는 거는 대궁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대궁? 그냥 일반 화살로는 소니가 그냥 날아오던데. 다들 반응이 왜 그러죠? 너무 그렇게 안 좋아해도 돼요. 헐. 알아서 날아오다가 착지를 못한다고. 전혀 상관없네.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신기한 게 데몬즈 소울 가고일들은 낙사를 안 하거든요. 계속 날아다니는데 왜 원후터는 날아다니는 애들 다 낙사를 하는지 몰라. 지크벨트는 당연히 당연히 스톰룰러를 쓸 수 있지. 어, 왜 한 대 맞고 이래? 얘 왜 한 대 맞고 변신을 하냐? 변신이 아니라 이 페이지. 왜 이러죠 도대체? 아, 친구 만나서 하이텐션. 그럴 수도 있겠다. 잘 가게 내 오랜 벗이여. 스톰룰러 쓰고 그록이 걸릴 때 앞잡 안 될걸요? 그 그록이랑 머리 때려서 걸리는 그록이랑 다를 텐데. 같나? 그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그러면은 네 방에 죽이겠지. 아니, 네 방이 아니라 한 세 방? 된다고요? 안 될 텐데.
Well, very then.
Let these souls be drawn to my vessels, manifestation.
Farewell, Ash.
잠깐, 그거 좀 궁금하네. 아, 지난번에 그 왜 그것도 있었잖아요. 그 쌍왕자 패링하고 나서 앞잡이 된다 안 된다. 자, 증명해보죠.
스케일바운드는 무슨 게임이더라? 아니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에 대한 아우. 아, 니어 오토마타 일 회차 엔딩 보는데 대략 얼마나 걸리죠? 무명왕의 패링이 가능하다고요? 무명왕 패링 안 될 텐데? 안 돼. 아, 아니다. 더 잘 됐네. 얘가 그거 하고 나면 내가 그걸 쓰면 되겠다. 내가 어그로를 끌게. 안 돼, 안 돼. 머리통 안 내려와. 일단 계속 어그로나 끌어보죠. 그 중에서 되는 모션이 있는지 좀 보고. 에이, 안 돼. 머리 안 내려와요. 무명왕 패링 안 될 텐데요. 나한테 덤벼. 안 돼. 에이, 머리 안 내려온다. 아, 지크맨트 죽겠다. 그냥 불가능. 무명왕 패링 안 돼요. 제가 알기론.
용도 방금 안 됐고. 애초에 그게 됐으면 내가 지금까지 모르고 있을 리가 없어.
What? Pretty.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무명왕이 패링이 될 리가 없어. 말도 안 돼. 로리안 패링 되는 건 다들 알고 있었는데. 패링, 로리안은 패링 되는 보스 중에 한 명이라고 얘기 되게 많았어요. 다른 애들은 모르는데 로리안은 게다가 더 특수한 그거라서 얘기가 많았죠. 아니 아니야. 무명왕 진짜 parry 안 돼요. 그게 만약에 패링이 된다면은 관련 영상이 있을 겁니다. 유튜브에 없을 리가 없어. 무명왕 무기 자체는 패링 돼요. 우리가 쓰면. 사람 차별하는 더러운 미. 로리안은 굳이 패링할 이유가 없는 게 어차피 앞잡이 안 되니까. 아, 제작진에서도 그걸 알고 나서 일부러 그렇게 뺀 거긴 하겠지만. 길막! 아니야, 안 돼. 그 인터넷에 영어로 검색해서 없으면은 없는 겁니다, 그건. 영어로 검색했는데 유튜브나 어디든 결과 안 나오는 거는 없어요. 아, 근데 왕들의 화신은 패링이 돼요? 왕들의 화신 이 페이지는 패링이 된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그것도 쳐보니까 검색 결과가 없더라고요. 왕들의 화신 패링 그 검색하면은 왕들의 화신이 패링하는 게 나오더라.
왕길의 화신은 이 회, 이 회차? 그 고검 패턴 때 그게 됩니다. 아, 그걸 혹시 직접 확인하셨나요? 화신 이 페이지만 된다는 그걸? 화신이 고검, 그 패링을 쓰긴 하는데 다 그거밖에 안 나오더라. 저도 이 페이지 때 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걸 당연히 정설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관련 영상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안 돼. 복검 패턴일 때 패링이 된다고요? 요번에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네. 됐다. 됐어. 예, 화신이 패링은 합니다. 근데 화신을 패링 시킬 수 있는지는 그거 관련 영상 하나도 없던데. 아, 근데 패링은 되냐 안 되냐가 되게 난감한 게, 제가 실제로 실패하더라도 그게 타이밍에 안 맞아서 실패한 건지 아니면 패링 자체가 안 돼서 실패한 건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부러진 직검까지는 가능할 텐데 부러진, 아니 부서진 부러진 직검은 안 돼요. 예, 부러진 직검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부서진 부러진 직검은 좀 아니야. 네, 그로기 상태면은 데미지 더 들어갑니다. 그 왜 경쾌한 소리에 텅텅텅 하는 느낌 날 때. 아니 아니 앞잡 상태가 아니라 패링 된다고 하셨잖아요.
패링, 패링. 그로기 말고 패링. 그로기는 근데 고검에서만 걸리는 것도 아니고 모든 상태에서 다 걸리잖아요. 검일 때도 걸리고 마법사일 때도 걸리고 직검일 때도 걸리고 창일 때도 걸리고 이페이즈 때도 걸리고. 그거 말씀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패링이 된다고요? <laughs> 미디를 패링 된다고 누가 그랬더만요. 그건 좀 culture shock긴 하겠다. 미디를 발을 패링을 튕겨내면은 일단 나중에 얘기하죠. 아싸!